저는 반공교육을 받은 세대입니다. 어, 북한에 대한 정보는 주로 교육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요. 각 세대별로 반공교육 혹은 안보교육 중심이었다는 것을 논문을 찾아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기획을 어, 준비하면서 북한의 현재를 알게 하고 싶었어요. 북한의 현재를 알게 하고 싶다는 말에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어, 왜 그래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남녀가 사귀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 양가집에 대해서 알아야 하잖아요. 예를 들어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무엇을 즐겨 먹는다든지 서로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수남 장마당을 통해서 북한의 현재 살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어, 수남 장마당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가 사실 다른 나라 여행을 가면 시장에 먼저 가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곳이 그 나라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어, 그런 좀 특별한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북한에 가게 된다면, 자유롭게 가게 된다면 북한 시장을 먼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북한 시장, 수남시장이라는 걸 소재로 해서 북한 사람들의 사는 이야기들도 들려주고, 또 장마당 세대라는 게 사실은 북한을 많이 변화시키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첫 번째 북한과 알아가는 그런 프로젝트에 담으면 어떨까 해서 수남 장마당이라는 소재를 어, 선택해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기획 과정 중에 장마당 세대와 관련된 영화와 다큐를 보게 되었고 실제로 북한 사람들에게 장마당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우연히 그때 저희 회사에 육 년 전에 함경북도 청진에서 탈북한 인턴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그녀가 실제로 수남시장에서 두부업 장사를 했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남 장마당 전시는 북한 장마당 속에 있는 사람들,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동시에 북한 시장의 구조적인 모습도 보여줄 수 있는 전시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알아야 할 때 책이나 해석된 자료들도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지만 먼저 그 삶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남 장마당 전시를 통해서 어, 게임을 체험하시면서 다른 점과 같은 점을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남 장마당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그 북한 장마당 세대의 이야기들을 찾아서 여러분만의 경험으로 완성을 시켜주시면 좋겠어요. 수남 장마당에 오시라요. <laughs> 이거 어렵...